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좀 카메라를 급히 켰는데 오늘 새벽에 20대 대선 결과가 나왔죠. 20대 대통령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아볼 거는 도대체 자동차 교통과 관련된 공약은 어떤 게 있었는지 다시 한번 빠르게 되짚어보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인터넷에 보면은 이렇게 공약집이 올라와 있어요. PDF로 굉장히 길게 무려 174페이지에 이르는 공약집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몇몇 자동차하고 교통에 관련된 것들이 있기는 있어요. 먼저 보이는 거는 택시기사의 안전을 위해서 칸막이 설치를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택시기사를 대상으로 한 범죄가 빈번히 일어나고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안전, 그러니까 탑승자의 안전이나 택시기사의 안전까지 위협을 하고 또 다른 교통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자동차 안전도 위협을 하기 때문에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의 적용을 받는 심각한 범죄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예방책을 위해서 보호 칸막이 설치를 지원한다는 내용이에요. 택시에 관련된 공약이 또 하나 있네요. 여기 보니까 택시 안전 시스템 장착을 의무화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차로 이탈 방지, 전후방 추돌 방지 장치 같은 것들, 그러니까 ADAS라고 하는 요즘 자동차에 들어가는 기능들이죠. 택시는 사실 에어백을 붙인 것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조수석까지, 그러니까 승객이 탈 수 있는 조수석까지 에어백을 확대해서 붙인 게 굉장히 얼마 안 된, 뭐 몇 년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들은 사실 법적인 규제 같은 것들이 바뀌면서 좀 더 빨리 바뀔 거거든요. 택시는 사실 수익성을 되게 중시한 자동차이기 때문에 소나타 같은 경우도 뭐 1,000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차였던 시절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첨단 안전장치 같은 것들이 들어가기가 쉽지 않았었는데, 차로 이탈, ADAS 뭐 이런 기능들을 택시에다가 장착을 해서 택시의 교통사고를 줄여보겠다, 이런 취지의 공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거는, 요거는 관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전기자동차가 20만 대 시대로 들어가니까 동네 주유소에서 충전이 가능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은 현행법상 주유소하고 LPG 충전소 이런 데에서 전기차를 충전하지 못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런 규제들을 완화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지금 그냥 언뜻 드는 생각에는 좀 우려도 있는데, 이 전기차 화재 같은 거 발생하면은 주유소나 충전소에서 이런 거 발생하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금 걱정은 되긴 합니다만, 일단 공약집에 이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에 관련된 공약이 또 있는데요. 이거는 쇼츠, 유튜브 숏 영상으로도 발표를 한 내용이에요. 전기차의 충전 요금을 5년간 동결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죠. 전기차 충전비 오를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동결하겠다고 공약에 밝혔으니까 이거는 좀 기대가 되는 내용이에요. 정부가 전기차 보조금 삭감과 충전요금 인상, 그러니까 보조금을 줄여가고 충전요금을 올리는 거를 너무 급격하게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전기차가 더 보급돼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5년간 동결하겠다, 이런 공약이 있습니다. 전기차 타시는 분들 굉장히 관심 많이 가지실 것 같은 그런 내용이고요. 또 하나의 재밌는 공약인데요. 보통 법인 명의 슈퍼카, 그러니까 람보르기니나 뭐 페라리 이런 차들을 법인 리스로 사용을 하면서 뭐 실제로는 오너나 오너 일가들이 개인의 차로 사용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이미 언론에서 보고가 됐었죠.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법인 차들을 색상 번호판을 구분하겠다, 이런 정책이에요. 예를 들면은 전기차는 지금 파란색 번호판을 쓰고 있죠. 그런데 이런 법인 명의 자동차에 별도의 색깔을 가진 번호판을 적용하는 방법을 공약으로 내걸고 있네요. 그리고 또 하나 요즘에 굉장히 관심 많이 가는 공약이 있는데 오토바이 번호판 관련된 얘기예요. 이재명 후보는 앞번호판을 의무화하겠다, 이런 말을 했었잖아요. 윤석열 당선인은 오토바이 교통 안전을 강화한다는 취지에서 안전성을 강화하면 보험료를 할인하는 혜택을 주겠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이륜차부터 번호판을 전면에 부착하는 것을 의무화하고 CCTV나 뭐 운행기록장치, 그러니까 블랙박스 같은 것들이죠. 이거를 설치하면 보험료를 많이 깎아주는 방법, 이런 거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또 하나 재밌는 거, 지하철 정기권, 이걸 적용 범위를 확대한다는 건데요. 버스에서도 지하철에 정기권을 쓸 수 있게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것들 출퇴근하는 직장인들 대상으로 특히 수도권에 계신 분들한테는 매력적인 내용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대통령 선거가 끝난 바로 직후에 그 윤석열 후보 당선인이죠. 이 당선인의 공약을 잠깐 짧게 살펴봤고요. 그 내용이 잘 지켜지는지는 앞으로 5년간 꾸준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나 오토바이, 그러니까 최근에 자동차 교통에 관련된 문제들을 많이 공약으로 다루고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기회 날 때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